내 아이디를 빌려주겠다 만드는 건 알아서 아니냐고? 아니야. 아, 근데 나 오늘 목이 왜 이렇게 잠기냐? 아, 미치겠네. 잠깐만. 됐어. 카페 디자인하는 거 은근히 짜증 많이 난다고? 그래? 아이, 뭐 지금 당장에 뚝딱 만들어내라는 아니고 천천히 천천히 우리 같이 나도 좀 알려주고, 왜냐면 나도 이제 어느 정도 이제 관리를 그래도 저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? 나도 좀 이렇게 알려주면서 그럼 더 힘들라나? 카페 만드는 것보다 나 알려주는 게 더 힘들 것 같은데. 더 스트레스 받는 거 아니야 그게? 아, 총 없어? 에반데. 일단 요 배에 사람 안 내렸거든요. 이번 판도 AK인가. 3렙 가방 되게 많네. 이번 판 베릴 가달라고? 아, 정말 진짜 정말 착하다. 해달라는 거 다 해주고 진짜. 누가 카페 얘기를 꺼냈냐고? 다시 보기를 한번 잘 돌려봐봐요. 누군가 분명히 주동자가 있다. 나는 아니거든? 그 주동자를 찾아내봐. 누군가 있어. <laughs> 나는 아니야. 저는 아닙니다. 카페 만들자길래 그럴까? 그래, 그것도 나쁘지 않겠는데 그냥 거기에 동조했을 뿐 주동자가 따로 있어. 난 아니야. 알았죠? 일단 난 아님.
와, 다들. 야, 만약에 내가 누구야, 나와 이랬으면은 아무도 얘기 안 했을 텐데, 윙크토끼님이라고 무섭나봐. 진짜 할 것 같은가봐. 다들 알아서 이렇게 줄줄이 부네. 와, 진짜. 아, 뭐야, 진통제 약통이네. 인스타라고? 그런 거 안 하는데요. 그런 거 안 키워요. 뭐, 인스타가 그거야? 페이스북 막 이런 거 말하는 거지? 안 키웁니다, 그런 거. 어? M24네. 노비 인별 진출이냐고? 인별이 뭐야? 인별이 뭐야? 야, 이상한 거 줄여 쓰지 말고 그냥 얘기해주면 안 돼? 왠지 줄임말 같긴 한데 뭔지 모르겠다. 아, 인스타가 인별이야? <laughs> 아니요, 인스타 할 줄 몰라요. 그리고 솔직히 말해서 그런 거에 크게 관심이 없어서 인스타는. 인스타가 그거야 그냥? 저기 그냥 약간 페북 같은 느낌이야? SNS? 비슷해? 나는 카톡으로 마무리할래. 그런 거는 메신저 프로그램 그런 거 같은 거는 그냥 나는 내 수준에서 그냥 카톡으로 마무리 지을게요. 사진 위주라고? 아, 야, 내가 사진 찍을 게 뭐 있어. 나중에 캠방이나 하면 모르겠는데 지금은 사진 찍을 게 전혀 없는데?
배위 2단 컨테이너 위템은 어떻게 먹냐고? 몰라, 나도 그거. 운동사진 찍어달라고? 제 뱃살요? 제 뱃살 봐서 뭐하게요? <laughs> 체중계 사진이요? 카페는 생각 좀 해보겠대. 생각하신답니다. 생각하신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, 선생님. 좋았다. 첫 걸음치고는 나쁘지 않았어. 거절하진 않았잖아. 일단 거절하진 않았으니까. 이제 매일같이 이렇게 세뇌를 시켜, 이제 여러분들 이제 매일같이 세뇌를 시키는 겁니다. 윙크토끼님 혹시 생각은 잘 해보셨나요? 카페 있으면 참 좋을 것 같은데 이렇게 이제 세뇌를 시켜 막 부담을 주고 <laughs> 개인 면담 좀 하자고. 저 방송 끝나고 운동 가야 되는데요. <laughs> 저 방송 끝나고 운동 가야 돼요. 요 며칠 운동을 못했어요. 허리가 아파가지고. 저 방송 끝나고 운동 가야 됩니다, 선생님. 저 운동 끝나고 오면은 한 새벽 3시 반에서 4시 정도 되거든요. 혹시 그때까지 안 주무시면은 그때 개별 면담 하시죠? 예. <laughs> 제가 운동 끝나고 오면 한 새벽 3시 반, 4시 그 정도 되니까요. <laughs> 그때 혹시 안 주무시고 계시면 그때, 예, 면담합시다, 그때. 1kill이지. 야, 24명 뭐야? 어? 왜 이렇게 많이 죽었어, 애들? 좀 많이 죽었는데, 애들이?
생각해보니 지금 부탁해도 시원찮은 상황에 새벽 3시까지 기다리란 말이라고? 왜 그렇게 사람이 이게 꼬여있어? 그런 말이 아니지. 지금 이제 일을 하고 있고, 그리고 운동도 일의 연장 아니겠습니까? 제가 건강해야 방송도 이제 잘 할 수 있고, 일의 연장이지, 일의 연장. 운동도. 뭐야 이거는. 아싸. 호, 나이스. 솔직히 헤드샷까지는 안 바랬는데 그게 헤드샷이나 버리네. 몸샷이라도 맞길 바랬는데. 역시 너무 신중하게 쏘면 오히려 더 안 맞는다. 그냥 일단 대충 갈겨. 일단 갈겨놓고 생각해. 깜짝이야. 아이씨. 이거 버그 안 고칩니까? 예, 이거 발소리 버그 안 고쳐요, 이거. 진짜 불편하네요, 정말. 하나만 챙기고. 이렇게 챙기면 되나? 그립이 엄지 그립 말고 저희 수직이나 하프 있었으면 좋을 것 같은데, 이거는 말하니까 나오네. 그러면은 수직 주세요. 기왕 줄 거면은 수직 좀, 예, 수직 좀 부탁드립니다. 건너가야 되냐, 근데? 건너가야 되네. 괜찮겠지?
드링크 안 먹었다고? 아니야, 먹었어. 먹고 먹었어요. 19명. 이번에 굉장히 빨리 줄어요, 서클. 아니, 서클이란다. 인원수. 서클에 비해. 지금 이번에 세 번째 서클 줄어든 거거든? 근데 19명이면 엄청 없는 편이야, 진짜. 게다가 난 서클링, 지금. 근데 건너가야 좀 좋을 것 같은데, 이거. 여기 좀 애매하거든요? 이거 나중에 뛰어갈 때 문제가 돼, 이거는. 그렇다고 너무 센터 들어가면 또 그런데. 여기가 나중에 굉장히 건너오기 힘들어. 그래서 미리 건너가는 게 좋을 것 같긴 한데, 건너가면 서클 중간이거든, 완전. 어? 애답 있다, 애답. 방금 저건 카구팔 소리인데 따브로 누가 죽였어. 뭐야? 아니? 아, 나 배 아프다. 아, 후, 갑자기 배 아프다. 큰일 났다. 입안하고 갔다 올게요, 선생님들. 입안하고 다녀오겠습니다. 좀 괜찮아졌다가 갑자기 훅 치고 들어오네, 이 녀석. 이거 지금 여기 이 자리가 좋긴 좋은데 지금은 구리거든? 그래서 약간 더 이쪽으로 갈게요. 저기 사람 있다. 나를 왜 알고 있지? 봤나? 어림도 없을 것 같은데 이러면? 나무만, 아, 제발. 에이, 진짜.
이건 갔다. 아니? 아, 진작 푸시할걸. 아, 수류탄 6개로 저걸 못 죽였다고? 야, 너 핵이냐? 이 녀석 봐라. 얘 좀 이따가 데스캠 좀 돌려볼게요. 아니, 뒤에서 오는 거를 그렇게 귀신같이 알아챈다고? 뭐야? 내 드링크. 깨비! 나올 때 다 됐는데, 이 녀석. 오른쪽으로 나가면 놓칠 확률이 좀 있긴 한데 왼쪽으로 나오면은 잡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.
와, 잘 도망갔다. 이거는 좀 애매하다. 내가 가기가 너무 잘 도망갔어, 제가. 어! 아, 에반데. 뭐야, 끝? Nice, good. 좋았다. 6kill, 6kill, 6kill 뭐 나쁘진 않네요. 초반에 좀 애들이 없었어.